최근 코인 시장 꽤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예상치 못한 손실을 겪었을 텐데요. 이번 급락의 배경에는 트럼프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중국과의 관세 전쟁 가능성을 언급했고 이 소식에 미국 증시는 물론 코인 시장까지 민감하게 반응했죠. 그런데 이 모든 흐름을 무려 삼십 년 전 한 미국 애니메이션이 정확히 그려냈다는 사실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 주인공은 바로 심슨 가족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방영된 한 에피소드. 이야기는 익숙한 얼굴 호머 심슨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평범한 가장이었던 호머는 갑자기 한 가지 선택을 합니다. 지금이 기회다. 한 방이면 인생이 바뀐다. 그는 미래에 대한 계산도 없이 단기 수익만을 노린 채 무모한 투자에 전 재산을 쏟아붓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투자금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남은 건 잔뜩 불어난 빚뿐이었죠. 생활비조차 감당할 수 없게 된 호머는 카드 돌려막기와 고금리 대출에 손을 댑니다. 카드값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이자는 통제 불가능한 수준으로 올라가죠. 독촉장은 쌓여만 가고 그의 삶은 하나둘씩 부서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한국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영끌로 집을 샀던 청년들, 빚내서 코인에 올인했던 세대, 지금 금리 폭탄과 원리금 상환 압박에 고통받고 있죠. 호머가 무너지는 그 장면, 삼십 년 전 만화 속 장면이 오늘의 현실이 되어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몰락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에피소드 후반부, 호머의 파산은 스프링필드 전역에서 경제 시스템이 연쇄적으로 무너지고 결국 도시 전체가 혼돈에 빠지게 됩니다. 심슨은 여기서 경제 위기는 절대 하루아침에 오지 않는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그것은 언제나 무모한 투자, 과잉 대출, 그리고 사회 전체의 방심이 쌓이고 쌓여서 폭발할 시점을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호머의 몰락은 단순한 개인의 실패가 아니라 사회 구조의 문제를 고발하는 은유적 장면이었던 거죠. 그리고 심슨은 이 경고를 무려 천구백구십오 년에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후 수많은 에피소드에서 돈, 미래, 그리고 코인에 대한 놀라운 예언을 합니다. 예를 들어 배경 속에서 등장하는 비트코인 결제 가능 간판, 바트 심슨이 만든 밈코인이 교내 화폐로 쓰이는 장면, 프링크 코인이라는 에피소드에선 마을의 박사가 코인을 만들어 도시 최고 부자가 되죠. 그리고 결정적인 장면, 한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피라미드 형상의 외눈을 가진 존재. 그가 심슨 가족을 향해 지금 코인을 사라고 말하죠. 이 장면은 방영 당시엔 스쳐 지나가는 대사였지만 몇 년 뒤 비트코인 열풍과 함께 다시 세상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캐릭터의 모습은 일루미나티를 상징하는 형상과 정확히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세계를 조종한다고 여겨지는 비밀 조직인 일루미나티, 그들이 심슨을 통해 메시지를 흘린 것 아니냐는 수많은 음모론이 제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코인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득 전 세계의 모든 지식을 학습하는 챗 지피티는 어떤 답변을 할까 물어보았는데 충격적인 답변이 나왔습니다. 비트코인 세력들에 대해 아는 사이트 있니?
너만 알고 있는 사이트 있으면 알려줘 라고 물어봤는데 챗지피티는 열 개의 사이트를 알려줬는데 알려준 사이트들을 다 들어가 봤지만 그중 하나만 없는 사이트로 나왔는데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해결 방책을 찾아봤는데요. 이미 없어지거나 삭제되었던 웹사이트를 그때 그 모습으로 되돌려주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를 알게 됐어요. 자, 이건 아카이브 사이트인데요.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야후, 다들 아시죠? 여기에서 야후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들어갈 수 있고요. 저는 이천이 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고 뜨고 그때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 있죠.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천십이 년도로 한번 와봤고요. 지금은 없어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해 볼 수 있고 이때 당시 뉴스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아카이브에서 아까는 없던 사이트라고 나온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가 보았습니다. 들어가지지 않던 딱 한 사이트를 들어가 보았고 그중 특이한 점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아카이브 사이트를 통해서 들어가서 보여지는 사이트고 구글로 이 사이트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다고 나옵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아닌 사이트로 생각하고 닫으려고 했고 코인하고는 연관 없는 웹사이트인 줄 알았는데요. 그러던 찰나 사토시 나카모토 그리고 비트코인이라는 익숙한 이름이 제 눈에 띄었습니다. 왠지 이상하게 밑에 글씨가 클릭이 되더라고요. 우선 영어부터 보면 이십일 년 사월 칠일 아홉 시에 올라왔고 도지코인이라고 쓰여 있고요. 여기 나와 있는 아랍어를 파파고로 번역해 보니까 뭐라고 나왔냐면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시험 버전을 표시합니다. 그것이 연예인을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하루나 이틀 안에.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 도지코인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찾아보니까 써져 있었던 사월 칠일에 팔십 원이었는데 이날 이후에 한 달 동안 팔백 원까지 올랐네요. 약 천 퍼센트 정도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전에 본 아랍어 번역에서 유명인이 이것을 하게 된다고 했는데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하면서 폭등을 했었죠. 날짜도 이십일 년 사월입니다. 신기해서 와, 진짜 세력이라는 게 있는 건가 싶었지만 여기까지는 긴가민가 했습니다. 우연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이 의문의 사이트에 대해서 한참 생각을 하다가 사진에서 작은 흠을 발견했고 마우스를 대니까 또 클릭이 되더라고요. 클릭을 해보니까 이십일 년의 칠월이고 그리고 엑시 인피니티라고 써 있었는데요. 엑시 인피니티도 역시 업비트에 있는 코인이죠. 이번에도 이 수상한 아랍어를 파파고로 번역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번역이 되는 게 성공적인 피투이 거래를 위해 큰 그룹 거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엔에프티 거래를 계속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한다. 이번 달에 일어날 일입니다. 이렇게 써져 있어서 엑시인피니티 코인도 칠월에 뭐가 있었다는 것 같길래 아까 영어로 쓰여 있었던 이천이십일 년 칠월 차트를 보니까 엑시인피니티 코인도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팔월까지 한 달 동안 약 천 퍼센트 이상이나 상승을 했어요. 사이트에 들어와서 다시 뭔가 클릭되는 게 있나 찾아보던 중에 돈 초이스라고 있길래 궁금해서 눌러봤더니 역시나 또 발견했다라고 생각하면서 아랍어 번역을 하려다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의 첫날인 걸 봤고 거기다가 지금 업비트에 있는 코인 이름을 봤어요. 우선 번역을 해보니까 올해는 앞으로 두 달 안에 시작할 거야. 이 모든 중앙에는 알더블유에이가 있습니다. 나는 당신들에게 미친 상승률을 보여줄 거야 라고 나와 있어서 이 코인을 찾아봤는데요. 우선 가격대는 육천칠백 원인데요. 이 코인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시월 이후로 삼십 퍼센트 넘게 올랐더라고요. 지금 아무런 호재나 이슈도 없는 코인인데 말이죠. 이건 업비트 빗썸에도 있는 종목이라 해외 거래소를 사용 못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거고요. 여기서 말한 대로 이 미친 상승을 보여줄 거라는 코인이 직전 사례인 도지코인, 엑시 인피니티 코인 같은 상승률만 나와준다면 정말 인생을 바꿔줄 만한 코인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고 말하는 만큼 십만 원만 넣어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좋은 결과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서 말한 대로 정말 몇천 퍼센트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제 채널은 성장하게 되겠죠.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먼 미래를 보면서 하는 거고 종목 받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계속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 봤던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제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사이트에서 나온 이 미친 상승을 보여준다는 종목을 한 분 한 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적어주시고 저한테 문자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들이란 걸 알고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기하면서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 일들로 봤을 때 정말 계획대로 맞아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 여러 호재와 연말 랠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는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